난 해방이야. 아, 라라라. 저는 이제 해방의 몸입니다. 아, 10초만 용기 내면 되는데, 얼마나 말하기 전까지 고민이 되던지. 이제 관둔다. 일 안 해도 된다. 커피 안 만들어도 된다. 황팽이 오면 좋아할 곳들.
Oh, this one sounds nice. It should be there, yeah. 50 60. Yeah. And 383. 383, yes.
한 시간 정도만 더 가면 LTE가 아예 서비스가 안 되는 지역이 있어요. 그래서 일부러 그쪽으로 좀 가서 인터넷 디톡스도 좀 하고, 제가 읽고 싶은 책은 많은데 맨날 유튜브 보느라고 책도 안 읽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책도 좀 읽고 하루 반나절 그렇게 좀 보내고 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짐부터 좀 챙겨볼게요. 짐낭 여기 안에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음반 CD인데 이제 차에서 LTE 안 터질 테니까 좀 듣고 싶은 CD를 몇 개 가져가 보려고요. 신나는 걸로다가 해야지. 어떻게 하는 걸까요? 여기 지금 두는 거는 모양이 틀어져서 못 쓰게 된 방석이거든요. 베개로 쓰려고요. 이제 가서 읽을 책을 좀 가져갈 거예요. 내가 읽다 만 책이 있는데. 잘 익히는 책 하나 하고 각 잡고 읽어야 되는 책 하나 하고 이렇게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요?
이거 가져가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철학가. 그리고 이거 저번에 LA 여행 갔을 때 개정판이라서 샀었는데 아직 뜯지도 않았어요. 이거 한번 가져가 봐야겠다. 그만, 그만해, 그만. 이거는 딴 얘기인데 제가 이 책이 신간으로 나왔을 때 사서 읽고 너무 좋은 거예요. 이 책의 제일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? 아무도 아닌? 하고 이렇게 펼치면요. 이 황정은 작가님이 아무도 아닌을 사람들은 자꾸 아무것도 아닌으로 읽는다 라는 문장을 이 책의 가장 앞쪽에다 붙이신 거예요. 편집자님이 그렇게 하셨는지 작가님의 의도였는지 모르지만 거기서 벌써 꽂혔어. 벌써 사랑에 꽂혀서 사서 읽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그때가 2017년일 거예요. 이 책을 읽고 친구한테 이 책 나 올해의 인생책이야 이러면서 선물을 해줬어요. 생일 선물로. 그리고 좀 몇 개월 있다가 지금의 제 동거인이 제 친구랑 오랜만에 만나기로 했는데 그냥 덜렁덜렁 이 책을 들고 왔대요. 그 모임 자리에. 그래서 제 친구가 이 책? 하고 제 동거인과 저를 약간 연결해줘야겠다 생각을 한 거죠. 그래서 소개팅 시켜줬어요. 이렇게 소개를 받았다는 어떠한 이야기. 이렇게 5권을 챙겨보겠습니다. 안개, 나의 한국 현대사, 가녀장의 시대, 아무도 아닌, 이상문학상. 장바구니에 담긴 저희 옷가지들, 잠옷 혹은 내일 입을 옷들을 좀 챙겼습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잼이 밥을 한 2끼 정도만 챙겨서 가볼게요. 이렇게 2끼 챙겨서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선물 받은 보냉백이에요. 보고 계시나요? 감사합니다. 요번에 한번 첫 개시를 해보려고요. 어? 헐!
뭐야, 이분들. 한 번도 안 열어봤나 봐요. 저희가 선물 받고. 이게 들어있는지 몰랐어요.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아, 세상에. 안 그래도 이번 주, 아니야, 내일 모레 만나기로 했거든요. 그때 감사하다고 한 번 더 말씀드려야겠어요. 얘는 음식물 쓰레기 전용 비닐봉지인데 생분해가 되는 봉지예요. 캐나다는 이거에다가 음식물 쓰레기 담아서 버려야 되거든요. 근데 일단 비닐봉지를 써야 되는 순간도 있고 음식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얘를 가져가고 싶은데 가져갈 때 쌤이 밥을 담는 봉투 겸 해서 가져가 보겠습니다. 짠! 너무 귀여워. 귀엽잖아. 저희 집에 이것도 있네요. 이거 모기 물린 데 뿌리는 스프레이거든요. 그래서 가려운 거 조금 완화시켜주는 그건데 너무 행복해요.
아, 똑같네.
그래?
First aid fee. 내야 되는
여기에 꽂으면 이렇게 꽂으면 완료. 재밌다. 적응이 안 되는 재미. 잠깐 비켜줄래?
지랄지랄.
시야에 뭐가 없거든.
잘 거지, 쟁이? 잘 자. Happy Canada Day입니다.
여기 와서 제일 많이 하는 운동이 이거야. 배드민턴 치러 다녔잖아.
확실해, 너 계속 부르는데 왜 안 나와?
뭐, <laughs> 이렇게 세게 치는 거야.
왜? 난 잘 던졌는데.
아니, 이게 거리를 좀 생각하고 치잖아.
아, 랠리 좀 해봅시다. 블렁턴에.
회전근개 골격.
그만해.
아프다. 아니, 어디다 던지냐고 자꾸.
이제 너무 잘 쳤다, 이제.
잘했지?
아니, 알러지가 안 터져서 너무 좋아.
그러네.
원래 알러지가 터져야 되는데 여기 지금 막 뭐가 화면에 붙는 거 보이지?
꽃가루 같은 거.
나무에서 나오는 알러지가 생겨야 되는데 안 생기네. 괜찮네. 저는 캠핑을 진짜 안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역시나 사람이 안 해본 일에 대해서는 좋다 싫다를 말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좋네. 물론 불편한 부분이 있지만, 좋네.